안녕하세요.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. 여기는 옥상입니다. 저희 집 옥상에서 이렇게 어, 화분을 소개를 해 드립니다. <laughs> 어, 화분이 옆에 딱 펼쳐져 있어요. 행복한 꽃그릇에서 화분을 보내주셨고요. 음, 앞에 꽃 코사지가 화려하게 노랗게 빨갛게 파랗게 이렇게 붙어있는 입체적인 코사지의 꽃화분이에요. 오늘 이제 새로 받은 화분이고요. 어, 이 화분은 저도 보지 못했고 신상으로 파, 어, 알고 있는데 여러분 이제 다른 분들께서 하시는 것도 보셨을 거예요. 어, 이 화분의 이름은 모아예요. 모아. 모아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미니분, 소분, 롱분, 음, 소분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사이즈는 어, 중형은 아니고요. 소분이에요. 소분이고, 어, 모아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따로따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따로따로 주문을 주시면 되시고요. 음, 동그란 원형, 사각, 그리고, 어, 이렇게 콩분보다 조금 큰 미니, 소형, 롱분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제 보여드릴게요. 번호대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, 어, 행복한 꽃그릇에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가격은요. 먼저 가격부터 보여드리면 일 번과 이 번은 요 아래층에 있어요. 여기 일 번이에요. 좀 미니분이 일 번 사 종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은 이렇게 삼 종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건 얄, 살짝, 어, 롱분이에요. 살짝 그 길이가 있는, 어, 길이가 있는 롱분이고 옆에 이렇게 입체적인 꽃 모양이 있죠. 어, 일 번, 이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저기가 삼 번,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스타일로 번호로 모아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으로 삼 종, 일 번만 사 종으로 되어 있어요. 어, 그렇게 해서 주문 주시면 되십니다. 되시고요. 가격은요. 일 번과 이 번은, 어, 일 번과 이 번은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 삼 종에 일 번은 사 종이고요. 이 번은, 어, 이 번은 삼 종이에요. 그러니까 일 번만 사 종이고 나머지는 다 삼 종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일 번, 이 번은 만 오천 원, 삼 번, 사 번은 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. <laughs> 만 팔천 원에 구매를 하시면 되시고 사이즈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준비한, 음, 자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게 일 번이에요. 이게 좀 작은 미니분이거든요. 어, 이거는 중국에서 만들어진 화분이고요. 이걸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노란 코사지가 붙어있는, 어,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어, 요런 화분도 다육이 심어놓으면 이쁘잖아요. 쪼꼬미, 이 조그만 종자 포트에 있는 아이들을 여기다 심어놓으면 딱 맞고요. 어, 이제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 우리 다육이를 부탁해님이 이 화분에다가, 어, 작게 어, 굳혀진 아이들을 심으니까 너무 예쁘던데요. 그 화분입니다. 어, 사이즈가요. 음, 칠 센티미터, 지름은, 높이는, 높이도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요거 제가 빨간 포트 갖고 왔거든요. 요렇게 빨간 꽃 비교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비교가 되고요. 입구도 이렇게 <laughs> 되시죠? 비교. 음, 요런 사이즈예요. 미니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, 어, 지금 이 팔, 그 빨간 포트가 몇 사이즈, 사이즈가 뭐냐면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니까 얘가 칠 센티미터니까 얘가 입구가 좀 좁고, 어, 밑에 부분이 좀 넓어요. 통이. 그래서, 어, 이쁘죠, 화분. 요게 이제 꽃 색깔로 노란색이 이렇게 두 개, 어, 그리고 겉에 색깔이, 예, 이런 식으로 파란색과, 보이세요? <laughs> 제가 엉뚱한 데를, 예, 이렇게. 음, 요런 색깔, 꽃 색깔은 노란색 꽃이네요. 요런 화분이에요. 요게 두 개. 그 다음에, 음, 요거, 요거, 요거 빨간 꽃이 붙어 있는 요 화분인데, 요게, 음, 요게, 요게 두 개에서 네 개예요. 일 번이에요. 모아 일 번. 뒤에 바탕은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잘 보이시죠? 음, 그래서 모두 사 종이거든요. 모아 일 번은 요렇게 사 종으로 해서 만 오천 원. 음, 만 오천 원에 어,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귀엽죠? <laughs> 요런 거는 사이즈가 제가 보니까 그 정말 요새 유행하는, 요새 핫한, 지금 이 사-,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쪼꼬미 종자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들을 멋진 색감을 보여줄 그런 아이들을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저희 집에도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골라서 심어보도록 할게요. 조금 이따가 심어갖고 올게요. 그 다음에 얘는, 어, 이렇게 좀 길어요. 긴 롱분이에요. 얘보다 길거든요. 이렇게 차이 나죠. 이렇게 길어요. 길어서, 음, 사이즈가 다리도 이렇게 길고, 저, 높이가 벌써 십 센티미터고 지름은 팔 센티미터 나와요. 그러니까 종이, 아니, 빨간 포트랑 이렇게 되면 여기 요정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넓이는 거의 비슷하네요. 빨간 포트랑. 요 사이즈, 요거는 삼 종으로, 삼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이건 이 번이에요. 이 번, 이 번 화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색깔, 얘는 핑크 꽃이고요. 요거는 빨간 꽃이거든요. 뒤에 보면 이렇게 바탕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삼 종이니까 하나 더 있잖아요. 요거, 음, 요거는 이렇게 노란 꽃, 노란 꽃이고 뒤에는, 어, 요거, 요런, 요런 색깔, 요 색깔이 여기 파란색이 이렇게, 어, 이렇게 칠해져 있는데 얘는 없어요. 고동색이에요. 커피 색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는 동일하고요. 이렇게 삼 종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거는, 어, 목대가 있는 사이즈의 그 다육이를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. 어, 요거 여러분, 음, 만 오천 원이에요. 이 번도 만 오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이제 삼 번, 사 번 만 팔천 원, 삼천 원이 더 올라가는데 사이즈가 입구가 좀 커지고요. 넓이도 좀 커지는 것 같아요. 이거 좀, 이거 빨간 포트 넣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요. 들어가죠. 사이즈 넉넉하죠? 길이, 이거 똑같아요. 길이도. 음, 요런 사이즈예요. 뭐, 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사이즈 재볼게요. 십일 센티미터, 넓이가 넉넉하죠? 십일 센티미터, 어, 이거 구 점 오 센티미터. 어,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요 스타일, 어, 요거 꽃이 두 개 코사지가 붙어 있어요. 얘는 보라꽃도 이렇게 있어요.
음, 보라꽃도 있고 뒤에가 이렇게 바탕이 다르죠. 하늘색과 파란색. 요게 세 개가 들어가요. 근데 가격은 만 팔천 원. 음, 요것도 요렇게 코코사지 있고, 이거 입구가 넓어서 입구가 꽃무늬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꽃무늬 보이죠? 넓어서 음, 통상 군생, 군생들 목대가 없는 그런 거, 어, 자구 많은 거 심어주면 이쁠 것 같아요. 창 심어도 되고 것 같아요. 요거, 어, 여러분 삼 종에 이건 삼 번이에요. 삼 번 화분은 요런 스타일로 해서 세 개 들어가요. 가격은, 어, 똑같아요. 가격은 어, 안 들어가네. 가격 <laughs> 만 팔천 원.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. 이렇게 세 개. 그 다음에 음, 요거 요거 이제 사각이에요. 이제 사각이에요. 요거는 밑에가 좀 좁아지죠. 어, 사각이고 얘 두면 어, 밑에가 좁기 때문에 안 들어가요. 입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구 사이즈 보세요. 키는 음, 똑같네요. 키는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자로 재어드릴게요. 음, 구 점 오 센티미터, 그 다음에 구 점 오, 구 점 오, 구 점 오네요. 그렇게 <laughs> 나오네요. 이것도 꽃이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어요. 코사지 꽃봉오리도 하나 붙어 있네요. 나무, 입체적인 나무, 나무에서 꽃이 피는 그런, 어, 디자인이에요. 스타일. 음, 이렇게 또 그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땡땡이를 이렇게 딱 찍어놨네요. <laughs> 어, 뒤에 바탕색이 이렇게 파란색과 하늘색, 그 다음에 요거는 노란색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모두, 어, 일 번은 사 종이고 이 번은, 이 번은 모두 이, 삼, 사는 삼 종이에요. <laughs> 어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요, 일 번과 이 번은 만 오천 원, 삼, 사 번은 만 팔천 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, 계십니다. <laughs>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진행 중이고요. 오늘 이렇게 화분이 와서, 새로운 화분이 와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, 요거 하나씩 대표로 하나씩 심어서 올 테니까 여러분 보시고 참고하세요. 금방 오겠습니다. 음, 이렇게 심었습니다. <laughs> 심어갖고 왔어요. 콩분, 이 미니분은, 어, 콩분보다 좀 사이즈는 커요. 근데 콩분이라 자꾸 이게 <laughs> 입에 붙는데, 어, 콩분보다 좀 크고요. 어, 요렇게. 와, 여기 이렇게, 이렇게 많이 붙어 있어. <laughs> 요런 거는 이렇게 뿡뿡이로 탁탁 털어주시면 돼요. 음, 깔끔하게 털어주시면 깔끔하게 사라지죠. 이게 마감은 별사탕으로 했거든요. 별사탕. 이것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같이 주문하셔도 돼요. 이렇게 얘도 그렇고 <laughs> 어, 이렇게 해서 얘만 빼놓고, 어, 이렇게 다 심어봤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, 어, 진, 이렇게 만들어진 <laughs> 화분이에요. 코코사지가 이렇게 도드라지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화분 색깔은 음, 뒤에 바탕으로 이런 색깔과 어, 파란색과 하늘색 이렇게 있습니다. 코사지 화려한 꽃, 꽃 코사지의 화분이에요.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화분 음, 소개해 드렸고요. 어, 오늘 이 화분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습니다. <laughs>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